이번에는 커입니다. 커. 먼저 종이 조각 애기 하나 엄마 하나 가지고 빨간 볼펜, 연필 준비해서 먼저 엄마가 키역을 먼저 씁니다. 애기한테 빨간 볼펜 건네줍니다. 애기가 쓰죠. 이번에는 모음 어를 엄마가 씁니다. 엄마 종이에다 씁니다. 애기한테 연필 건네줍니다. 애기가 애기 종이에다가 모음을 씁니다. 자, 이제 다음 동작. 이번에는 노래 속에서 한번 해봅니다. 거너더러 먹어서 어저 처 커 여기까지 노래. 이번엔 그 앞에 부분은 빼고 따라서 하라고 그래요. 어저 따라서 하죠. 처, 커 따라서 하죠. 다시 한번 처음부터 엄마가 노래해봅니다. 거너더러 먹어서 어저 처 커 어저 처 커. 이 네 개를 또 한번 따라서 해봐요. 어저 처 커 천천히 하고 어저 처 커 이렇게 해서 노래 속에서 커자를 한번 적용해 봅니다. 이번에는 생활 속에서 엄마하고 애기하고 둘이 서봅니다. 너하고 엄마하고 누가 커? 누가 커? 그럼 엄마가 커 하겠죠. 이번엔 아빠하고 엄마하고 누가 커? 이제 둘 중에 하나 누구 말하겠죠? 아빠가 커? 뭐 경우에 따라 <laughs> 엄마가 커도 있을 수 있죠. 이번에는 애기하고 애기보다 작은 동생 비교. 누구하고 동생, 너하고 동생 아무개하고 누가 커? 그러면 본인이 크면 본인이 내가 커 하고 기분이 좋아지겠죠. 이럴 때 얘보다 작은 어떤 아이, 아는 아이 이름을 대도 됩니다. 그래서 커, 키를 가지고 누가 커? 이렇게 해서 커자를 실제 생활 속에서 사용해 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5단계법 스케치북 A4 이 과정을 진행합니다.